김포 북변 삼 구역 재개발 사업을 통해 새롭게 분양하는 아파트의 견본주택, 북변 재개발 구역 첫 분양 사업지입니다. 북변 재개발은 북변 삼 구역을 시작으로 이 구역, 사 구역, 오 구역 등이 개발될 예정입니다. 사업이 완료되면 일대는 칠천오십여 가구 신흥 주거지로 탈바꿈하게 됩니다. 단지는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중소형 평형으로 구성됩니다. 총 천이백 가구 중 팔백삼십일 가구를 일반 분양합니다. 일반 분양 물량 중 육십 제곱미터 이하 소형 평형 비율은 사십육 퍼센트. 고금리와 분양가 상승 등으로 수요자들도 가격 부담이 덜한 중소형 아파트로 눈길을 돌리고 있습니다.
집을 구하고 싶어가지고 작은 평수를 제가 좀 추천을 했는데 많은 비용이 안 들고 경제적인 것 같고.
두 명, 세 명이서 살기에 넉넉하게 잘 살 것 같은 평수예요.
견본주택에 전시된 오십구 제곱미터 유닛입니다. 사 미터 길이 넓은 거실을 확보해 개방감을 넓혔고 디귿자형 주방으로 동선 효율성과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. 팔십사 제곱미터는 주방 옆 알파룸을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했고 대형 드레스룸을 마련해 수납 공간을 확보했습니다.
서울의 지금 전세 가격이 작년부터 계속 지금 오르고 있는 상태고, 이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가격대로 진입장벽이 낮은 그 중소형들 중심으로 그 실수요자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. 서울하고 이제 인접해 있는 경기 지역들도 특히 이제 김포라든지 고양, 뭐, 뭐 남양주, 하남 이런 지역들, 서울하고 붙어 있는 지역들 중심으로는 조금 더 회복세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.
지난해 전국 아파트 매매 거래는 사십일만 천팔백십이 건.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중소형 아파트는 총 삼십육만 구천백구십팔 건으로 전체 팔십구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일, 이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는 데다 사고 팔기가 쉽고 유지하는 부담도 적어 중소형 아파트 인기는 갈수록 높아질 전망입니다. 팍스경제TV 전형섭입니다.